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계를 통해 살펴본 대구 여성의 삶에 대해서 여성가족정책 분야 전문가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정책연구위원으로 활동한 이앵규 계명대 사회과학대학 객원교수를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대구 여성의 삶을 통계 자료를 통해서 살펴봤는데요.
네.
여성의 경제활동에 있어서 결혼과 출산, 육아 문제가 아주 큰 걸림돌로 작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먼저 우리 대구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최근 3년간 여성과 남성의 참가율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경제활동 인구조사에 따르면 대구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은 51.7%, 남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70.8%로 남성보다 여성이 20% 정도 좀 낮은 상황입니다. 아직은 그 여성에 비해서 남성이 좀 낮은 상황에서 고용률도 49.9%, 남성은 69%로 한 20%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경제활동을 하는 여성들 가운데 상당수가 출산과 육아 때문에 경제활동을 잠시 쉬어야 하는 그 경력 단절을 겪고 있죠.
네. 네.
경력 단절과 관련한 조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네, 대구 지역의 경력 단절 여성이 한 6만 9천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기혼 여성 중에 18.9%가 경력 단절 여성입니다. 경력 단절 사유로는 결혼 준비가 34.9%로 가장 많고, 육아가 30.9%, 임신과 출산이 24.7%로 그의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돌봄이 5.5%, 초등학생 자녀 교육이 3.9%였습니다.
네, 결혼, 출산, 육아가 그 여성 경력 단절의 주 요인이라고 이렇게 나타났는데, 그렇다면 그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 참여를 위해서 결혼이나 출산을 꺼릴 수 있는 분위기가 나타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물론 그런 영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결혼을 늦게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대체로 좀 늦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2년 기준에 대구 혼인 연령은 여성이 31.2세, 남성이 33.6세로 2020년보다 연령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혼을 늦게 하다 보니 출산 연령도 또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평균 33.3세에 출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혼과 출산을 미루다 보니 합계 출산율도 2019년에는 0.93%로 정도였고 2021년에는 0.78%로 감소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예전에는 여성들의 대학 진학률이 남성보다 좀 낮았는데 이번 조사를 보면은 여성의 대학 진학률이 남성보다 좀 더 높게 나타났네요.
네. 네. 2020년, 22년 기준으로 대구 지역의 여성의 대학 진학률이 83.9%로 남성의 대학 진학률 75.2%보다 다소 좀 높게 나타납니다. 대구의 여학생의 대학 진학률은 전국에서 좀 높은 편이고요. 또 그 교육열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동생이나 오빠들을 대학 보내기 위해서 딸들이 대체로 또 대학을 포기했던 시절이 옛날 같은데 지금 많이 바뀐 셈이죠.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단순 비교하면은 여성 고학력자가 남성보다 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성들의 경제활동이나 사회 참여는 남성에 비해서 제한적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네. 네, 단순한 논리를 끼워 맞추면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통계 수치로 보면 좀 그런 셈입니다. 여성들의 사회 참여가 아직은 좀 제한이 좀 한정되어 있고요. 또 다른 이런 상태를 볼 수 있는 통계가 있는데요. 그것을 보면 여성 지방의원의 비율입니다. 민선 8기 지방의원의 수는 광역의원 중 여성은 11명으로 34.4%였고, 또 여성 기초의원 당선자는 40명으로 33.1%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정치행정 분야에서 아직은 여성이 설 자리가 남성에 비해서 많이 좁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실효성 있는 양성평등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국회 여성가족위원회에서 정책연구위원으로 활동하셨는데 주로 어떤 활동을 하셨습니까?
네. 아, 네. 기업이나 공공기관에 그 여성 고위 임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성 임원 할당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제안을 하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경력 단절 여성 예방을 위해서 육아휴직을 좀 길게 늘리는 방안도 세웠고, 그다음에 가족 친화 기업을 확대해서 좀 더 여성들이 일하기에 좀 편리하도록 저희들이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또한 또 여성의 약자들을 위해서 데이트 폭력이나 스토킹에 대한 피해, 제2의 피해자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법안과 또 모든 거기에 법안한 모든 예산을 함께 저희들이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예, 이력을 보니까 정치와 정책 분야에서 실무 경험을 아주 많이 쌓으셨는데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대구가 양성평등을 선도하는 도시로 나아가려면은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마지막으로 말씀 듣겠습니다.
네. 네. 아, 네. 타 지역에 비해서 대구가 보수적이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종합적인 통계 자료를 보면 우리 청년들이 양성평등 인식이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성세대와 또 세대 간의 갈등을 겪기도 하지만 우리 청년들이 우리 자녀들의 삶의 패턴에서 또 인식의 변화하는 관점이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성의 역할이나 남성의 역할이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함께 일하고 함께 나누고 함께 돌보고 하는 그런 사회가 되도록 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양성평등 도시를 위해서 남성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한다.
네.
이 말씀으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